완강기 설치대 어, 설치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편의상 이 부분을 일 차 지지대, 그리고 이 부분을 이 차 지지대라고 칭하겠습니다. 먼저 일 차 지지대 홈을 맞춰줍니다. 일 차 지지대 홈이 맞았다면은 이 차 지지대 마찬가지로 홈에 맞춰가지고 설치를 해주십니다.
네.
지지대의 설치가 완료되면은 완강기 함을 열어줍니다. 완강기 함을 열면은 구성품으로는 릴, 그리고 완강기용 후크, 속도 조절기, 벨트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먼저 후크를 이용해 가지고 속도 조절기를 지지대에 걸어줍니다. 속도 조절기 설치가 완료되면은 릴을 창밖으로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사용 시에는 밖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안전벨트를 착용해줍니다. 안전벨트 착용 시에는 위에서 아래로 착용을 해주시고 몸에 맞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몸에 맞게 조여준 후에는 속도 조절기 밑에 로프를 잡고 위로 올라가서 하강 준비를 합니다.
네.
하강할 때는 건물 외벽을 보고 양손으로 외벽을 짚으면서 그리고 밑을 보면서 구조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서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